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꽃을 꽂으면이라는 동요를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노래를 들어보세요. 맑은 눈을 가진 아이는 햇살이고 싶어라. 자, 어린이집 4, 5세 되는 어린아이들한테 가르쳐주면 맞는 노래입니다. 자, 어떻게 치는지 공부를 하겠습니다. 오른손이 가운데 도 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옵니다. 그럼 자연히 3번 손가락이 미를 칠 수 있습니다. 미를 칩니다. 또 미, 4번으로 파, 둘, 5번으로 솔, 둘, 셋, 넷, 1번으로 도, 또 도, 2번으로 레, 또 레, 3번으로 미, 둘, 셋, 넷. 자, 다시요. 연결해서 천천히 같이 합니다. 시작. 미, 미, 파, 둘, 솔, 둘, 셋, 넷, 도, 도, 레, 레, 미, 둘, 셋, 넷. 자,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파 칩니다. 4번 손가락. 또 파, 또 파, 3번으로 미, 2번으로 레, 둘, 레, 둘, 도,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일곱 번째 마디와 여덟 번째 마디에 줄이 연결되어 있죠? 계이름이 같을 경우에 줄로 연결되어 있으면 붙임줄이라고 해서 한음처럼 칩니다. 8박자로 눌러줍니다. 원래는 4박자씩인데 한음처럼 8박자로 눌러주는 겁니다. 붙임줄일 경우에 도를 두 번 치시면 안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마디를 연결해서 칩니다. 천천히 같이 해봅니다. 시작. 햇살이고 싶어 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노래를 이제 처음부터 쳐보겠습니다. 같이 따라 해보세요. 시작. 맑은 눈을 둘, 셋, 넷, 가진 아이는 둘, 셋, 넷, 햇살이고 싶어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왼손은요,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에 5번이 옵니다. 새끼손가락 5번으로 도를 치고요. 1번으로 솔을 칩니다. 또 다시 5번, 1번, 5번, 1번, 5번, 1번. 자, 넷째 마디까지는 계속 도솔만 치다가 다섯 번째 마디에 와서 레, 4번으로 레 치고요. 1번은 또 솔, 또 4번으로 레, 1번으로 솔 치고 일곱 번째 마디 3번으로 미, 1번으로 솔, 마지막은 도. 자, 다시 한번 연결해서 칩니다. 왼손. 처음에는 도, 솔, 도, 솔, 도, 솔, 도, 솔. 다섯 번째 4번 레, 솔, 레, 솔. 일곱 번째 3번 솔, 도. 자, 양손으로 한번 해봅니다. 자, 오른손은 3번으로 미 치고 왼손은 도를 칩니다. 미, 미. 또 오른손은 파, 왼손은 솔. 하나, 둘. 오른손은 솔, 왼손은 도. 하나, 둘, 하나, 둘. 자, 양손으로 똑같이 도, 도, 도. 또 오른손은 레, 왼손은 솔. 자, 오른손은 미, 왼손은 도. 하나, 둘, 하나, 둘. 자, 네 마디 연속해서 쳐봅니다. 시작. 맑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도, 도, 레, 레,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 4번으로 파, 왼손은 레, 또 오른손, 또 파, 왼손은 솔, 미. 자, 오른손은 레, 왼손은 레, 또 오른손은 레, 왼손 솔. 오른손은 도, 왼손은 미. 하나, 왼손만 솔, 왼손만 도, 둘, 셋, 넷. 자, 마지막 네 마디 연속해서 쳐봅니다. 햇살이고 싶어라. 햇살이고 싶어라. 자, 이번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해서 노래를 불러가면서 해보겠습니다. 같이 해봅니다. 시작. 맑은 눈은 가진 아이는 햇살이고 싶어라. 자, 악보를 다 봤는데요. 속도는 이제 연주자가 임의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빨리 치고 싶으면 빨리 쳐도 돼요. 맑은 눈을 가진 아이는 햇살이고 싶어라. 자, 오늘은 꽃을 꽂으면 동요를 배워봤는데요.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는 동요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